그리움만 남긴 채 영원히 내 곁에서 꿈처럼 사라져갔네.
이하얀.
성공.
야, 한 번에 불이 들어왔었는데 잘 넘어오셨습니다.
불이 한 번 들어왔었는데.
아니 근데 원래 성격 좀 박력 있으세요? 좀 털털하시죠?
털털해요.
원래 조금
털털해요.
그러시네. 와.
소심도 하죠.
아, 그리고 아주 뭐 노래 확실히 버릇들이 많아서 예. 댄싱이었는데 댄싱 막 이러면서.
아니야, 나 노래 잘 안 불러 다녀요.
시옷
신비한테 물어봐요.
예.
발음이 굉장히 강렬하세요.
예.
예. 이렇게 춤추는 내 모습. <laughs> 수업.
댄싱, 댄싱.
예.
예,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아주 우리 하얀 누나 화끈해.
화끈하시네. 아, 이 언니 화끈하시네.
예, 자, 갑니다.
감사합니다.
더 화끈한 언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.
더 화끈한 춘자 기다리고 있네.
머리 한번 넣으실게요. 머리 한번 넣으시고. 자, <laughs> 주세요.
갑니다. 룰렛 돌려 주세요.
둘, 셋, 멈춰!
인순이 밤이면 밤마다.
선생님 함께 하시죠, 선생님. 선생님 준비되셨어요, 선생님? 함께 하세요.
Come on!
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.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. 싫어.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까몰라. Yeah! 멀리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려. 나 잊지 말자고 해. 놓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. 선생님 댄스! 예쁜 종이 접어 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미역청 밝은 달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. Yeah. 1, 2, 3, 4. 몰라 몰라 몰라. 에브리바디 몰라. 자, 한 번 더. 몰라. Yeah.
춘자.
성공.
아, 아주 뭐 확실한 분위기 메이커예요.
선생님, 선생님,
예.
가쁘네요.
선생님 벌써 에너지를 우리 너무 많이 썼어, 선생님. 선생님 줄일까요, 선생님?
아,
네. 선생님이 더 신나셨어요.
옛날에 같이 저랑 한 10년 전인가 뮤지컬을 했었어요.
네.
예, 그때 이제 하루는 제가 너무 지쳐 있으니까 저한테 오더니 형, 그 태반 주사 좀 맞고 그래. <laughs> 저한테 오더니 이게 여자 후배가 남자 선배한테 할 얘기야?
아니 비타민도 아니고.
야, 예, 아주 그런 털털한 친구입니다. 예, 예.
아이고 웃겨.
자,
아, 참. 네.
자 이어서 다시 우리 신비왕 우리 저 이하얀 씨 가겠습니다.
네.
자, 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
스탑, 멈춰.
아야 진달래꽃.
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나부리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면 밀리오리다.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대가 아닌지 그댈 바라보며 살아온 내가 그녀 뒤에 가렸는지 사랑 그 아픔이 너무 커 숨을 쉴 수가 없어. 그대 행복하길 빌어줄게. 내 영혼으로 빌어줄게요. 나부기가 역겹고 가실 때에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. 영변의 약산.